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 오늘 이제 드디어 스마트컴과 또 함께 시청자분들한테 컴퓨터를 전달을 해드리러 왔습니다. 여기 이제 지금 천안까지 한번 왔는데요.
아, 굉장히 멀리 왔네요, 그죠?
아, 네. 아, 네네네.
와보신 적 있어요?
아, 저 한 번도 없습니다.
한 번도 없다고요?
지금 한번 오늘 처음 왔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네.
아, 또 구경 안 해볼 수 없죠. 이야, 이거 들 수는 있으세요? <laughs> 그러면 아주 힘차게 한번 선물 주러 한번 가볼까요?
그렇죠.
가시죠. 자, 이제 도착했습니다. 네, 스마트컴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좀
오, 표정이 너무 밝으신데요?
<laughs>
근데 축하드립니다. 기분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요?
한마디요?
네.
지금 너무 떨려가지고. <laughs>
아, 이분이 굿즈로 이제 같이 구매해 주시고 한 건가요?
예, 맞아요.
그쵸, 그쵸.
아, 그럼 굿즈
장패드.
네.
인증 또 안 해볼 수 없거든요.
아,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와!
아.
예, 지금.
아, 이거거든. <laughs> 와, 대박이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 또 명예훈장 방송 또 구독자 분께서 또 장패드를 이렇게 딱 같이 구매해 주시고 스마트컴과 콜라보를 해서 되게 이렇게 찾아오게 되었는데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오늘 저 당첨이 혹시 되실 줄 아셨나요?
아니, 전 모르고 있으니까 한번 해봤는데,
네네. 그러면은 원래 따로 제 방송을 좀 즐겨 보셨었나요?
예, 평소에 제작하실 때나 예전에 옵치할 때도 자주 왔고,
네. 오버워치 할 때부터.
예,
근데 원래 이제 사용하시던 컴퓨터가 한 10년 되셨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 딱 10년 됐어요.
네. 메이플 이런 거 좀 렉이 많이 걸리셨었나요?
예, 어제 하는데 들어가는데 30분 걸려가지고, 예, 접속에 30분.
네. 그냥 접속만 하는데 30분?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렇게 컴퓨터를 또 가져오게 되었잖아요. 간단하게 좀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이제 이따가 접속을 한번 해서 원활하게 제니스 서버에 접속이 된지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CPU로 간단하게 말씀드릴 것 같자면 이제 메이플에서는 약간 좀 국룰 느낌인 라이젠 CPU고요. 7600 제품입니다. 메이플이 라이젠이 좀 잘 먹는 게 잔렉 같은 게 좀 줄더라고요. 사실 근데 왠지는 모르겠는데. 그리고 GPU는 RX 7600이라고 RTX 한 3060급 그래픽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뭐 CPU랑 GPU가 이제 라데온 쪽 제품인데요. 근데 이 두 개를 같이 또 쓰면은 쌤 기능이라는 둘이 뭔가 좀 콜라보 하면서 막 좋아지는 뭐 그런 게 있다고 합니다. 그것도 한번 좀 뭐 같이 보도록 하죠. 네, 가시죠. 오늘도 새 친구를 하고 있는데 일단 메이플스토리 여러분 또 깔고 있습니다. 그 인터넷이 그 와이파이 그 인터넷이어가지고 조금 또 걸릴 것 같아갖고.
뭐 시간도 남는데 술이나 좀 구경하러 갔다 올까요?
아, 집 구경 되나요?
굉장히 진귀한.
예, 뭐 상관없긴 해요.
아, 지금 한번.
여기 일단 타이타닉이 있네요.
오, 신기해요. 오, 이거. 아, 처음에 이거 뱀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거 벌집, 예, 한번 소개가.
이 벌집.
이거 아버님 취미신가요?
아버지가 취미로 해가지고.
오, 여기서 제일 귀한 게 뭐죠?
제일 귀한 건 아마 뭐 요런 거가 제일 귀한 거예요.
오.
아, 그럼 그거 오늘 까죠.
아니 뭘까요?
그랬다가 <laughs>
아니 집에 와서 아니 컴퓨터랑 지금 바꿉니까 지금 재훈님? 네?
한잔 합시다.
뭘 한잔합니까?
예? 파티 아닙니까, 파티?
그랬다가 아빠한테 죽을 수도 있어가지고.
지금 아버님 안 계시네. 진짜 빠져봤습니다. 이거 큰일 납니다. 네. 그 롤에 빠지면 안 돼.
시간이 있으니까 저희 그 1인 팬 사인회가 있거든요.
네. 근데 받아주시겠습니까?
예, 당연히.
<laughs> 아니 원래 이제 이게 저희가 이제 부탁드리는, 네, 제발 사인을 받아주십시오.
그렇죠, 그렇죠.
제가 뭘 했냐고.
<laughs> 열랩하세요. <laughs> 이렇게 한번 전해드릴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 명예훈장님 실제로 뵀는데 정말 궁금했던 거 하나만 질문해 주세요.
유도인가요 이건? <laughs> 실제로 보니까
<laughs>
예.
어떠세요?
엄청 크다까지는 아니어가지고 의외로, 예, 의외로, 예.
엄청 크다까지는 아니었어요? 의외로? 그러면 실망인 건가요? 아니면 의외인 건가요?
심하게 작은 건 또 아니어가지고.
<laughs> 아, 실망할 정도로 작은 건 아니다.
<laughs> 예.
아, 좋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아까 분명히 우리 서버 접속에만 30분이 걸렸다고 하셨는데요. 지금 한번 바로 접속해보겠습니다. 제니 서버. 자, 접속. 찍으셨나요? 야,
<laughs>
이게 역까지 들어가는데 30분 걸린다고요?
오,
예.
어때요?
너무 빠른데.
괜찮아요? 아, 한번 조작도 한번 해보시죠.
예.
예. 오늘 장인 초대석 1, 2음 편으로 찾아왔습니다. 본주님의 실력 어떻게 될 것인가? 오. <laughs> 아니 원래 데미지 스킨 이거 효과 이거 쓰시나요?
예. 예.
아, 좀 근본이 약간 없는데? <laughs> 야, 겨우살큰 겨.
아.
역시 장인님이십니다. 아, 역시 1, 2음 장인으로 이렇게 또 모시게 되었는데요.
제가 봤을 때 별거 아니어 보이는데 초등학생도 깰 수 있는 레벨인 것 같은 느낌?
반갑습니다. 어? 초등학생 깰 수 있다고? 아, 이거 재훈님 메이플 한 번도 안 해보셨죠?
저 안 해봤죠?
그러면 재훈님 한번. 네.
좀 알려주세요.
이거 못 깨면 그럼 초등학생보다 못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W W W W W W W W W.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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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어? 뭐야, 진짜 깼네? 어?
<laughs>
야, 세요나 세찬아, 제 조카인데 이거 니들도 깰 수 있을 것 같다. 야.
<laughs>
제가 여기서 멈출 수 없어요. 옛날 컴으로 과연 느낌이 비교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네. 일단 지금 새로운 컴퓨터 느낌 어떠세요?
전부 다 한 100배? 100배 빨라진 것 같은데.
100배, 100배는 빨라요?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 이게 한번 체감을 해봐야 되니까 이 컴퓨터를 이제 잠깐 좀 종료를 하고 10년지기 본주님의 친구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연결을 완료했습니다. 로딩 속도부터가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원래 평균 키인데 몇 분 걸리셨나요?
한 10분?
에? 아니 그럼 아까 친구분이랑 이제 롤 하신다고 하셨는데 2시에야 나랑 듀오 하자 하면은 그러면은 1시부터 열심히 켜놔가지고 약간 컴퓨터 달궈 놓는 그런 셈이네요.
그래야죠.
<laughs>
이제 어제도 7시에 약속했거든요.
네.
들어가는데 40분 걸려가지고 7시 40분에 시작하고,
그럼 친구분이 그럼 40분 그냥 기다려준 거예요?
예.
친구분님 이젠 좀 잘 들어가실 거예요. 시간 약속을 잘 지키는 친구가 될 겁니다.
아, 오늘 진짜 엄청 뿌듯해지는 게 당첨이 되셔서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아, 예.
이쯤 했으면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럴까요?
검증 끝난 느낌인데?
아, 그럴까요?
검증 끝난 느낌인데?
<laughs> 네. 자, 이렇게 컴퓨터 전환식이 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첫 번째 또 이제 굿즈 다시 한번 또 구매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컴퓨터 당첨까지 진짜 너무 축하드립니다. 또 컴퓨터 또 스마트컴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예.
<laughs> 컴퓨터 어디?
스마트컴.
<laughs> 자, 그러면 첫 번째 배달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 다음 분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3, 2, 1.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이렇게 또 재훈님과 함께 두 번째 당첨자분을 또 이렇게 만나러 왔습니다. 여기는 현재 위치가 어떻게 되죠?
충북 청주입니다.
아, 충북 청주까지 멀리 또 왔네요. 자, 일단 이번에 이 컴퓨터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 기존에 사용했던 컴퓨터에서 조금 더 이제 원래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다가 준비를 해드렸고요. 이번 당첨자분은 과연 어떤 컴퓨터를 사용하고 계실지, 그러면 가보시죠, 재훈님. 네,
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두 번째 컴퓨터도 이렇게 한번 배달을 왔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스마트컴 그 삼행시로 이제 참여해서 당첨되셨나요?
네.
스마트컴은 어떻게 한번 알고 이렇게, 네.
아, 가끔씩 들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이런 이벤트가 있어서 참여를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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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오.
참여를 했는데 안 될 줄 알았는데 <laughs> 어떻게.
자, 당첨이 되셨습니다. 네.
와, 행운의 주인공.
축하드립니다.
그럼 원래 컴퓨터 사양이 어떻게 되셨어요?
원래 글자님 통해서 예전에 구매를 했었거든요.
아, 거기 PC방에 있었던 컴퓨터 중에 하나를, 네.
네, 구매를 했었는데 5년 정도 아마 됐을 거예요.
5년 사용하셨다가, 요거는 제가 기존에 쓰던 컴퓨터인데 스마트컴에서 업그레이드 해주셔가지고 사양이 또 굉장히 또 좋을 겁니다.
네, 네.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주시죠, 재훈님.
야, 이게 진짜 슈퍼컴입니다. 명예훈장님 컴퓨터고요. 방송용으로도 손색 없고 라이젠 7800X3D랑 RTX 3080.
거의 방송인들 그냥 게임 컴퓨터 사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러면 한번 연결을 해보러 가죠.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재훈님께서 또 연결해 주셨습니다.
아, 예.
한번 켜보시죠.
와, RTX 3080.
렉 좀 어떤가요?
아, 렉이 하나도 없어요.
오, 오,
깜짝 놀랐어요.
다행이네요.
원래는 좀 버벅였나요, 이런 데에서?
네, 이게 렉이 엄청 많았거든요.
근데 어떻게 버벅이는 상태에서 그래도 계속 하셨네요. 메이플 얼마나 좋아하시면.
이게 테스트 서버부터 시작해갖고 지금까지 계속 한 거거든요.
아, 맨 처음 메이플 스토리 나올 때?
네, 맨 처음부터 공식 그거 나오기 전부터 제가 시작한 거거든요.
아, 맨 처음부터. 진짜 21년이다, 그러면.
네, 거의 21년이죠.
와, 아, 다행이네요.
와,
메이플 또 사랑하는 분께서도 받아가셔가지고 좋은 컴퓨터.
네.
여기 이제 또 스크린 컨텐츠인데 렉이 약간 걸리거든요.
기대가 돼. 예.
과연
과연.
기대 중.
오, 바로 튀어나와요. 원래 보통 한 30초?
아, 30초나 걸렸어요?
되거든요. 네.
괜찮으십니까?
네.
<laughs> 네, 여기서 이제 확인 바로 누르시고 빨리 1등으로 나가기.
좋아요. 오, 좋아요, 좋아요.
오, 1등.
오, 좋아요, 좋아요.
오, 1등, 1등, 1등. 예. 여유롭다, 여유로워.
와.
예, 여유롭다, 여유로워. 지금 역대급 지금 찐텐. 아니, 아까 오늘 일도 하고 계셔가지고 지금 좀 피곤하다고 하셨거든요.
맞아요.
근데 방금 이제 한방 웃음은 좀 보면서 저도 약간 힐링되는.
너무
<laughs>
아,
좋았어요. 너무 좋아요.
아, 괜찮으세요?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아, 너무.
아, 다행입니다. 아, 당첨돼서 너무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두 번째 컴퓨터도 한번 이렇게 배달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또 두 번째 본조님도 또 만족을 하게 되어서 너무나도 또 좋았고요. 네, 스마트컴에서 이렇게 또 좋은 이벤트 함께 하게 되어서 저도 너무 이제 기쁘고 오늘 당첨돼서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컴퓨터는 어디?
스마트컴.
<laughs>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